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축젤 3장, 축데이 3장 이거 써보려고 합니다. 방송 이벤트로 받은 축젤 축데이인데요. 다들 사용하셨죠? 방송으로 준 건 정말 감사하고 좋은데 정말 아쉽게도 기간제입니다. 4월 5일 점검 후에 삭제돼요. 혹시 모르고 그냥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전부 사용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써야지 나중에 써야지 하다가 삭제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리고 이거 말고 이 드다도 조심해야 돼요. 이 드다 대부분 사용하셨을 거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 분류정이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분류정 캐릭 계속 돌리다가 깜빡하고 있었어요. 오늘 들어와서 보니까 드다가 1000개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 캐릭 계속 돌리면서 드다 부랴부랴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방송 이벤트로 준 거 정말 고맙고 감사하긴 한데 삭제 기간이 있어서 조금 그렇다는 거. 컬렉템 일단 몇 개 좀 질러볼게요. 사실 조금 쎄합니다. 이벤트로 받은 축젤 축데이로 잘 된 적이 별로 없거든요. 진짜로. 발랐다 하면 1이고 발랐다 하면 날아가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마음을 반쯤 비워놓고 바르는 겁니다. 일단 이거 하나 만들겠습니다. 희귀 제작 비법서 각인이 3개 있는데 나이트베인 8짜리 노려봅시다. 5까지 하고 여기서 딱 바르면 한 방에 7이죠. 망설이지 않고 8! 후, 다시 하나, 다시. 이번에 좋았는데 정말 오랜만에 2 떴었는데. 다시, 다시. 하, 제발. 일단 7. 여지 없죠? 그럴 줄 알고 저데이를 준비해 놨습니다. 7! 아, 진짜. 7! 그렇지. 망설이지 마. 8! 아. 일단 축데이 잘 썼습니다. 공짜 축데이였으니까 불평불만하지 않겠습니다. 희귀비법서가 조금 아쉽긴 한데 연타를 노렸던 내 잘못도 있다고 봐요. 잠깐만, 저기 어떤 분이 통찰 산다 그래서 한번 질러봐야겠다. 원래 돌장 5짜리 만든 다음에 7돌장 노려볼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여기 어떤 분이 3통찰을 산다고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3을 띄워볼게요. 일단 번쩍. 아! 아니 번쩍도 안 한다고? 어? 나 지금 뭐 지른 거지? 아, 나 가도 질렀어. 아, 그런데 원래 지를라 그랬어요. 아, 근데 뭔가 아깝다. 저거는 각오를 좀 다지고 지를라 그랬는데. 다시, 다시. 통찰이 3 뜨면 됩니다. 일단 번쩍. 3! 아! 아, 1 모자라. 다시 한 방 갑니다. 제발.
5! 4네. 잠깐만, 4짜리도 사시겠지? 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쉬워할 것은 없죠. 일단 떴잖아요. 날아간 것은 아니니까 좋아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짜리도 언젠가 팔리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뭐 여차하면 저젤 발라서 컬렉용으로 이렇게 팔 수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진짜 이상한 게 가더가 항상 4에서 멈추더라고요. 이것도 4죠. 만약에 5가더 살 다이아 모이면 이거 한번 가야겠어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